먼저 하이트진로에 대한 내용인데요. 하이트진로가 지난번에 소주 가격 인상에 이어서 테라, 하이트 등의 맥주 출고 가격을 평균 칠십, 평균 칠 점 칠 퍼센트 올렸다고 합니다. 다음은 합성기업, 합성피혁 생산기업인 백산의 어, 사업보고서 내용인데, 음, 백산의 삼 분기 수주 잔고 내역을 보면은 이백십칠억이었는데 이번에 이제 사 분기 수주 잔고가 삼백오십억 가량으로 어, 약 칠십 퍼센트 가량이 늘어났습니다. 시멘트 관련 뉴스인데요. 전국적으로 시멘트 공급 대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시멘트 재고가 육십오만 톤인데, 음, 판매 불가능한 재고 삼십만 톤을 제외하면은 삼십오만 톤이 남게 되는데, 이거는 그 하루 출하량 이십만 톤 기준으로 해서 일 점 오일분만 남은 셈이라고 합니다. 추가로 시멘트 원가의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유연탄 가격은 톤당 사백이십칠 달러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고, 음, 또 정부의 그 탄소 중립 정책도 시멘트 대란을 부추긴 요인으로 꼽히는데, 어, 시멘트 업계가 탄소 배출을 줄이려고 긴급 개보수에 들어갔고, 어, 그래서 현재 시멘트 업계 소속로, 가, 소속로 가운데 이십 퍼센트가 가동을 멈춘 상태라고 합니다. 어, 이러한 모든 것들이 시멘트 업계의 파워를 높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수도권의 레미콘 기업 유진기업의 어, 성신양회 인수 관련된 내용인데요. 음, 유진기업이 그 성신양회 적대적 엠앤에이를 본격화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그 성신양회는 황금 낙하산이라고 해서 어, 정관 변경안을 상정했는데, 여기 그 노란색 내용을 보시면은 그 적대적 인수합병으로 인해 해임될 경우 해직 보상액으로 대표이사 이백억, 각 이사에게 오십억을 지급한다는 내용입니다. 성신양회 순이익은 어, 일 년에 백억 초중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